안녕하세요. 요즘 미중 무역전쟁 뉴스 정말 숨가쁘게 전해지고 있죠. 그런데 지금 트럼프 진영 내부에서도 혼란이 크다는 사실 알고 계셨나요? 트럼프 전 대통령은 중국과의 무역에서 관세는 부당한 거래를 바로잡기 위한 무기라고 말합니다. 실제로 그는 자주 관세는 내가 가장 좋아하는 단어라며 자동차, 반도체, 의약품까지 다양한 분야의 고율 관세를 예고했죠. 하지만 문제는 이 관세 전략의 목표가 뚜렷하지 않다는 겁니다. 중국을 압박해서 협상을 유도하려는 건지, 미국과 중국의 경제를 아예 분리하려는 건지, 혹은 중국을 고립시키려는 건지 트럼프 진영 내에서도 의견이 엇갈리고 있습니다. 최근 중국은 보잉 항공기 인도를 중단하고 희토류 수출 제한을 검토하며 본격적인 반격에 나섰습니다. 미국은 일부 품목에서 중국 의존도가 높아 대체 공급처를 찾기 어려운 상황인데요. 이건 미국에 오히려 공급망 인질이 될 수 있다는 얘기입니다. 전문가들은 트럼프가 중국 경제를 과소평가했고 미국이 가진 경제적 의존성을 충분히 고려하지 않았다고 지적합니다. 게다가 이 무역 전략이 실제로 미국 소비자와 기업들에게도 큰 비용을 안기고 있다는 점도 간과할 수 없죠. 결국 중요한 건 단기적인 때리기보다 장기적인 전략입니다. 경제 전쟁은 말이 아니라 명확한 목표와 일관된 정책으로 승부를 봐야 하니까요. 앞으로도 이런 글로벌 경제 이슈 쉽고 명확하게 전달해드릴게요. 영상이 유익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